무슨 고난으로 또 누구의 허락을 받고 그렇게 귀한 높은 사람을 죽였느냐. 자자손손이 할 수 있도록 내가 언약으로, 그에 대한 보답으로 내가 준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잠잠해지는 거예요. 딸들도 보통 손이 아니다. 요셉의 후손들이다. 뜨거운 열정으로 가서 법을 바꾸는, 그 법을 바꾼 예하고 유사하다. 이렇게 아주 높게 평가를 하는데, 에덴 동산 그 땅을 찾게 하신다는 그런 함축적인 의미가 그동안에 영적인 것만 추구하면 됐지 무슨 땅이 무슨 필요하냐, 뭐 Jerusalem 무슨 필요하냐, 이런 식으로 성경에서는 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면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계신가, 어떤 일을 보고 다양한 형태로 투쟁하는 데 참여하는. 근데 오늘 특별히 나누려고 하는 그 내용들은 비느하스에 대한 얘기와 슬로브핫의 딸들, 그리고 여호수아가 모세 안수를 받고 후계자가 되는 얘기, 이 세 분에 대한 얘기를 좀 집중해서 보려고 합니다. 25장 11절에 보면은 발람이 꾀를 가르쳐 줘가지고 발락이 미디안 사람들과 공모를 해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적으로 타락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들이 또 우상을 섬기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이스라엘을 멸하는데 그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 꾀를 받아들여 가지고 그건 모압 사람하고 미디안 사람들이 지금 모압 평지에 있는 유태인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특별히 남자들을 유혹을 해서 그래서 성적으로 타락하게 하고, 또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 술 마시고 그렇게 하면서 그 바알 신상을 섬기게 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그래서 지금 그 진노로 하나님이 전염병을 보내셔가지고 그 전염병으로 죽은 숫자가 24,000명이나 되는 것입니다. 대낮에 이렇게 성적인 그런 그 문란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이때 비느하스가 들어가서 창을 가지고 와서 그 둘을 한꺼번에 창으로 찔러가지고 죽이는 그런 사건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좀 눈물만 흘리고 있는 그런 상황일 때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가서 그들을 처치하고, 그래서 지금 죽어가는 이미 24,000명이나 죽어가는 그런 상황을 그치게 했다. 하나님이 그렇게 칭찬을 하시면서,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나의 평화의 언약을 주겠다. 이 Covenant of Shalom, Peace 이렇게. 그리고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을 내가 주겠다. 그가 한 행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잘못한 것을 속죄하는 그런 행위였고, 나의 진노를 쉬게 해서 백성들이 죽어가는 것을 좀 그치게 하는 그런 위대한 일을 했다. 지금 그 시므리가 아주 뛰어난 사람이고, 시므온 족장, 시므온 지파에 아주 뛰어난 사람이고, 그를 지지하는 사람, 또 그의 가정, 친척들이 얼마나 분노하겠어요. 네가 감히 어찌 무슨 고난으로 또 누구의 허락을 받고 그렇게 귀한 높은 사람을 죽였느냐. 이방 여자 취한 그 가문에, 너희 가문에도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아마 그들 가운데 참 비느하스를 죽이려고 이렇게 계획도 하고 분노를 일으키고 그럴 텐데, 하나님이 나의 질투심으로 그렇게 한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평화의 언약, 왜 특별히 shalom 이렇게 말씀을 쓰셨을까? 근데 보면은 아론의 손자, 하나님 특별히 아론의 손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론은 평생 이렇게 shalom을 추구하고 백성들 사이에 제일 이렇게 shalom을 추구하고 사랑하고 하는 그러한 위대한 할아버지를 둔 그 손자다. 그래서 이 제사장 직분, 평안을 지키고 또 가르치고 추구하는 그러한 직분을 자자손손이 할 수 있도록 내가 언약으로, 그에 대한 보답으로 내가 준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잠잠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비느하스는 아직 제사장도 아니고 자기가 이 제사장 직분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그런 존재인 거죠. 그래서 제1성전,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이 지어가지고 있는 그 시대에 비느하스의 후손 중에 18명이 대제사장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벨론 포로로 있다가 돌아와서 두 번째 성전 시대에는 80명이나 대제사장이 나오는 놀라운 가문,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 가문이 그렇게 영광스럽게 좀 됐는데, 27장에 슬로브핫 얘기가 나오는데, 이 이스라엘에서는 아직 하나님이 여자들에게는 그런 땅을 분배해라는 그런 법조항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에게 땅을 분배를 하면 시집 갈 때 그것을 시집 갈 때 가지고 가면은 시집 간 남편이 속한 부족에게로 땅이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가서 우리에게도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모세가 그럼 내가 여호와께 여쭤보겠다. 그랬더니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의 주장도 옳다. 그렇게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받은 법에다가 슬로브핫의 딸 다섯이 가서 모세에게 얘기를 해가지고 새로운 법을 추가하는, 그래서 땅에 대한 거, 이런 그 경우가 나오는데, 이것도 기적. 슐람 목사님 같은 분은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마 여성운동의 최초의 여성운동자들이 아닌가, 여성 해방운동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여자들도 좀 분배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이 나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주 용기가 있고 또 분별력이 있다고 그럴까? 왜 땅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을까? 왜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그렇게 주신다고 그러고 또 그 땅에 대해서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할까? 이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땅을 사모한다는 것은 이게 하나님과 관련된 그 땅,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시던 그 땅을 되찾을 마음을 우리가 갖도록 모든 사람이 그런 마음을 주시고, 특별히 가나안 땅을 모델로 해서 백성들이 그 땅을 찾도록 하고, 그것은 다시 말해서 온 인류가 메시아가 오시면은 에덴 동산 그 땅을 찾게 하신다는 그런 함축적인 의미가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그 삶, 그래서 그 땅을 갖는다는 것은 너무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자식도 가져가지고 대대로 이어가면서 내 대에서 메시아가 나와야 된다 하는 그런 신앙을 유지하는 그런 그 유태인의 그 전통과 풍습과 하나님의 명령과 또 이 땅 에덴 동산을 차지한다는 것, 그 하나님의 그 취지가 그 신앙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영적인 것만 추구하면 됐지 무슨 땅이 무슨 필요하냐, 뭐 Jerusalem 무슨 필요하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쉽지만, 그러나 성경에서는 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슬로브핫을 언급을 하면서 족보를 얘기를 하는데 이 딸들도 보통 손이 아니다, 요셉의 후손들이다, 이렇게 대대로 언급을 하면서 그 후손들이 나가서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뜨거운 열정으로 가서 법을 바꾸는, 그러면서 랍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유산의 법들을 바꾼 이 예는 유월절 그 법을 바꾼 예하고 유사하다, 이렇게 아주 높게 평가를 하는데, 그래서 랍비들은 설명을 하기를 그 땅에 대한 아주 슬로브핫의 딸들의 그 사랑을 passionate love 또는 뭐 열정, 격렬함 이렇게 표시를 해서 그래서 담대하게 나가서 구했다. 모세의 후계자 얘기가 나옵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된 것은 잘 압니다. 그 내용을 잠깐 보겠는데요. 모세는 자기가 이 백성들과 함께 요단을 건너서 그 땅에 못 들어가는 것을 알고, 그러면서 이 백성들을 보니까 목자 없는 양같이 그냥 흩어져 가지고 잘못되지 않을까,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한 사람을 세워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원문을 해석을 해 놓은 것을 보면 영어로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이거 모기 같은 것이 날아다니는데 한 마리 좀 잡아야겠네요. <laughs> 이게 왔다 갔다 여기서 자꾸 그래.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 이렇게 번역된 부분에 원문을 영어로 그대로 번역해 놓은 걸 보면은 The God of the spirits of all flesh, 모든 육체, all flesh, spirits, 그 영혼들의 하나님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냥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이런 단순한 표현보다도 모든 육체들의 그 영혼의 하나님, 영혼들의 하나님 이런 표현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랍비들이 설명하는 것을 보면은 육체는 이렇게 단순해 보이지만 영혼들 사람마다 얼마나 복잡해요. 그 각자 그 사람들의 삶을 그리고 성품도 아시고 또 그 재능도 아시고 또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냥 생명의 하나님, 그러니까 생명 주셨으니까 다 그냥 생명을 주고 계신 하나님인가 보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런 번역을 그렇게 해놨지만 그것이 아니고 인간이 하나님처럼 완벽하지는 않지만 가능한 한 최대로 그 사람들을 돌봐서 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가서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세워 주십시오. 이제 자격 요건으로 그렇게 얘기를 이제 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17절에 보면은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거기에 지금 얘기하기는 영어로 보면은 그러니까 take them out, bring them in. 역량이 뛰어나서 그 사람들을 밖에 나가서 참 업적을 이루어서 성공도 하게 하고 또 잘 마치고 또 들어올 수 있게 늘려도 하고, 그리고 첫 번째 그들 앞에 출입하면 영어로는 go out before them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은 전쟁같이 위급한 상황에서 백성들 앞에서 나가서 전쟁을 치르는 리더를 세워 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세우시냐? 우리가 아는 대로 여호수아를 세웁니다. 아마 이제 라시 같은 분은 모세는 자기 아들을 세워주기를 바래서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데, 하나님은 달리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하셨냐? 이제 18절에 거기 직접 나오진 않았지만은 여호수아는 너의 텐트로부터 떠난 적이 없다. 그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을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랍비들 이제 해석이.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언제부터 모세와 함께 이렇게 다녔는가? 물론 모세가 이드로를 떠나서 그 땅에 간 뒤에 언젠가부터 했을 것이고, 그 이후로는 쭉 계속해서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라다녔고, 참 이 미드라시나 이런 데에서 표현하는 거 보면 텐트에서도 떠나지 않고, 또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도 중턱에 거기에 있으면서 계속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떠나지 않고.
그런 이제 어떤 이제 해석은 그렇게도 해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양식을 주실 때 그 사람 있는 데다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가 있으면은 안 내려오지만은, 그러나 여호수아가 모세를 따라서 거기에 산 중턱에 갔을 때는 만나가 거기에 떨어지게 하셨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40일, 42일을 거기에서 그대로 지낼 수 있게 된 거죠. 그만큼 여호수아가 모세를 따라서 나온 그 이후로는 그가 항상 모세를 따라다녔고, 그래서 보면은 그 노력에 대한 보상으로 그가 지도자가 돼야 된다. 이런데 그보다 더한 지도자가 있을까 할 정도로, 그건 본래 뭐 모세 다음으로 내가 지도자 돼야 되겠다. 그래서 따라다니지는 않았을 거라고요. 모세가 그렇게 일을 하고 그러니까 옆에서 거들어지고 또 하다 보니까 뭔가를 자기가 참 습득도 하고 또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서 모세를 항상 도와가지고, 좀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족속인데 아마 그 열정과 그 노력 그리고 그 믿음, 이것이 아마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을 갖다 놔도 그보다 뛰어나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솔로몬의 잠언 27장 18절을 언급을 하면서 성경에서 나오는 열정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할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법도를 생각하고, 우리로 하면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계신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바로 내 뜻이 되게 하는 그런 그 삶을 살고 있을 때 어떤 일을 보고 이거 하나님이 가정에 보시는 것인가. 예를 들어서 시청 앞에서 동성애 퍼레이드를 한다. 또 Jerusalem에서 동성애 퍼레이드를 세계에서 제일 크게 한다. 그럴 때 좀 성도들이 나와서 피켓을 들고 반대 목소리를 더 크게 높이고 또 잘못된 것을 조목조목 이렇게 열거하고 다양한 형태로 투쟁하는 데 참여하는. 또 Jerusalem에서도 정통 유태인들 보면은 정부에서도 말리고 그 자유를 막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하지만, 그러나 정통 유태인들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것, 이것이 Jerusalem에서 행해져서는 안 된다. 그래서 몸으로 부딪혀서 그것을 시가 행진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막고 투쟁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는데, 열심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보상을 받는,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제자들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면 내가 상을 잃지 않는다. 그럼 비느하스는 주 shalom의 언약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인간으로서는 최고의 그 지위에 올 수 있는 제사장, 대제사장의 직분을 자자손손 누리는 그러한 영광을 누렸는데, 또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예수님 가르치시면서 이제 깨어나서 이것을 보고 기도하고 참여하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래서 이것을 정신 바짝 들어가지고 이 일에 내가 어떻게 뛰어들어야 되겠는가? 교회적으로 또는 뭐 개인적으로 단체로 우리 열정을 얼마든지 참 쏟을 수도 있고, 또 그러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보상은 영원한 것으로 기록될 것으로 믿습니다.